자, 십구 번 문제는 중화반응 문제입니다. 음, 우리 그냥 심플하게 같이. 왜? 비교하는 값은 그냥 부피를 요 밀리리터를 이제 다시 뭐 이제 바꾸지 말고 그냥 리터로 생각하고 풀면 돼. 자, 몰농도 곱하기 부피가 몰수기 때문에 자, 팔 몰입니다. 자, 얘는 영 점 사 엑스몰이 되죠. 얘는 자, 영 점 오 와이몰이 되고, 얘는 에이엑스몰이 되고, 자, 팔 몰이 되고, 에이엑스몰 영 점 사, 자, 와이몰이 되겠지. 어, 일단 자, 우리가 가를 보면 어, 지금 수소 이온이 팔 몰이고 염화 이온도 팔 몰이야. 그 다음에 와이 이가 플러스가 영 점 사 엑스가 되고, 자, 수산화 이온이 음, 지금 영 점 팔 엑스가 됩니다. 그런데 혼합용액에 존재하던 이온 수비가 일 대 이 대 오야. 그럼 요 일 대 이 대 오에는 무조건 염의 이온은 들어가 있다는 얘기지. 그러니까 Y 플러스하고 Y 이가 플러스하고 염화 이온이 무조건 들어가 있고, 자, 하나는 수소 이온, 하나는 자, 수산화 이온, 둘 중에 하나가 될 거야. 그래서 우리는 이제 요거를 액성을 조금 이제, 어, 가정해 주던가 해야 되는데, 어쨌든 간에 일 대 이 대 오라는 자, 이온 수비가 나와. 그러면 이제 항상 기억할 것이 전하량의 합이 영이 돼야 돼. 알지? 전하량의 합이 자, 영이 돼야 됩니다. 그러면 어, 만약 이것이 염기성이라고 했을 때 수산화이온이 들어가겠죠. 그러면은 일 대 이 대 오 해서 전하량의 합이 영이 돼야 돼. 자, 그러면은 얘가 일이라면은 이, 오 성립이 안 되잖아. 그치? 자, 그러면 얘가 이라면은 일, 오. 그럼 전하량의 합이 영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일 대 이 대 오가 되려면은 염기성이 아니라 자, 산성이 돼야 돼. 그치? 그래서 일 대 이 대 오. 그러면은 이 염화이온이 무조건 오에 해당이 되고, 그러면은 자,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오죠? 그럼 플러스 오가 나와야 되니까 어떻게 돼? 자, 플러스 오가 나와야 되니까 여기가 자, 이, 그 다음에 일. 그러면 여기가 플러스 오가 나오겠지. 아, 수소이온하고 Y이온이 일 대 이가 되는구나. 그치? 음, 자, 그러면은 자, 수소이온은 팔 빼기 영 점 팔 엑스가 되고요. 그렇죠? 그래서 이제 여기 이렇게 일 대일 반응하니까, 그래서 얘네들이 일 대 오니까 팔 빼기 영 점 팔 엑스 대 그 다음에 Y 영 점 사 X가 일 대 이. 그러면 영 점 사 엑스는 십육 빼기 일 점 육 엑스. 그럼 넘기면 자, 이 엑스가 십육이니까 자, X는 얼마 나온다? 자, 팔이란 값이 나올 겁니다. 어, 알았어. 그래서 X는 팔이야. 좀 복잡하지? 그 다음에 다를 봅시다. 다. 자, 다는 자, 생성되는 염이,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보면 염의 이온이 염화 이온하고 X 일가 플러스하고 그 다음에 Y 이가 플러스거든. 그러니까 얘는 무조건 존재해야 되는데, 어, 뭐야, 이온수가 세 개지. 그러면 다는 완전 중화가 일어나는 중성이란 얘기지. 어, 그래. 중성인 거 알았어요. 그러면 일 대 삼 대 오니까 전하량의 합이 영이 되려면 자, 어떻게 해야 될까? 일단은 염화 이온이 오가 돼야 되고, 그 다음에 여기가 삼, 일이 돼야 플러스도 플러스 오 마이너스 오 전하량의 합이 영이 되겠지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찾았어. 그러면 다에서 염화 이온은 팔 몰이고 엑스 일가 플러스는 에이엑스 몰이고 와이 이가 플러스는 영 점 사 와이가 됩니다. 그러면 X 이온 대 Y 이온이 그렇죠? 삼 대 일이죠. 아니면 자, 염화 이온하고 Y 이가 플러스가 팔 대 영 점 사지. 그럼 이제 바로 나오는 거야. 그럼 팔 대 영 점 사 Y가 자, 오 대 일입니다. 그러면은 이 Y가 팔이니까 Y는 사가 나오겠네요. 그치? 그럼 이제 이번에는 뭐 요렇게 묶어버리면 자, 두 번째 염화이온 대 X이온, 염화이온 대 X이온이 오 대 삼이야. 즉 팔 대 자, X가 팔이니까 팔 에이가 되겠지. 그러면은 삼, 팔, 이십사는 오, 팔, 사십 A. 그럼 A는 영 점 육이 나와요. 어, 그래서 다 찾았네. 자, A가 영 점 육, X가 팔. 그거는 자, Y가 사. 그러니까 여기가 어떻게 돼요? 이가 되고, 자, 영, 자, 여기 에이엑스는 어씨, 뭐야. 자, 그치? 자, 에이엑스는 영 점 육 곱하기 팔이니까 육십팔, 그치?
육, 팔, 사십이, 팔, 육, 사십이. 사십이 맞지? <laughs> 어우씨, 깜짝이야. <laughs> 육십팔, 사십팔인가? 어, 그래서 어, 여기가 사 점 팔이지. 자, 사 점 팔. <laughs> 자, 그리고 y가 사니까 얘는 일 점 육. 자, 일 점 육이 나왔어. 그럼 이제 나에서 존재하는 모든 양이온이니까, 자, 일단은 나를 보면 수소이온은 이. 자, 엑스 일가 플러스 사 점 팔. 그치? 그 다음에 자, 수산화 이온은 자, 사 점 팔. 그러면은 어, 여기 없어지네? 그러면 사 점 팔밖에 없다는 얘기네. 나에서는. 그럼 사 점 팔 몰에 몰농도 찾아야죠. 부피. 자, 부피 y가 사니까 사고 x죠. 그러면은 어떻게 돼? 자, 십이가 됩니다. 자, 그럼 이게 나의 양이온의 몰농도가 되죠. 자, 가는 지금 양이온이 어, 여기 영 점 사 엑스니까, 자, 여기 이제 양이온이 여기에 영 점 사 엑스니까 일 점 육 있잖아. 그리고 반응하고 남은 수소이온이 있을 거 아니야. 자, 수소이온이 자, 팔 빼기 영 점 팔 엑스니까 자, 팔 빼기, 자, 어떻게 되냐? 팔, 팔, 육 점 사니까 어떻게 돼? 일 점 육이네. 그러면은 자, 어떻게 돼? 일 점 육, 일 점 육. 그치. 영 점 팔 엑스니까 팔, 팔, 육십사. 팔 빼기 육 점 사, 일 점 육. 응, 일 점 육이지. 그러면은 가는 자, 일 점 육에다가 그 다음에 다시 또 뭐야? Y 이온 영 점 사를 더하면 되지. 영 점, 아, 일 점 육이구나. Y 이온이. 허씨. 자, 일 점 육. 그리고 부피는 십육 플러스 X 팔. 그치. 그러면은 이십사 분의 자, 그리고 자, 가가 산성이고 아, 삼 점 이구나. 씨. 큰일 날 뻔했다. 자, 삼 점 이가 되죠. 가에서 Y이온이. 그치. 사, 팔, 삼십이니까 이거 삼 점 이가 돼야지. 삼 점 이. 그러면은 사 점 팔이 되겠네. 자, 이것이 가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가는 자, 이십사분의 사 점 팔, 나는 십이분의 사 점 팔. 그러면은 요거 계산하면 자, 십이분의 이십사, 어, 이 번이 나오겠습니다. 자, 답은 일 번이다. 왔다, 복잡한데. 별건 아닌데 복잡하네.